저를 둘러싼 각종 의혹 사항에 대해서 제가 책임질 부분 책임지고 신속하게 수사가 마무리되도록 수사에 최대한 협조를 하겠습니다. 일부 언론에서 제기된 몰래 변론, 상당 부분이 해명이 될 겁니다. 퇴임 이후에 변호사로서 주말이나 밤늦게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다소 불찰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. 그 부분도 검찰에서 충분히 설명을 하겠습니다. 영향력 행사 전혀 없습니다. 제가 오히려 영향력 행사 그런 걸 안 하려고 이래 몇 명의 변호사들하고 같이 협업을 하고 그래서 그런 절차를 취했기 때문에 영향력 행사 그런 건 있을 수 없습니다. 제 나름대로 많은 의견서도 제출하고 많은 어떤 그 대화도 나누고 그래서 나름대로 변호사로서 변론의 범위 내에서 열심히 일했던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. 이게 뭐 참담합니다. 제가 근무했던 곳에서 피조사자로서 조사를 받게 됐는데 뭐 이런 말할 수 없습니다. 많은 심정이 저를 둘러싼 각종 의혹에 제가 감당할 부분은 제가 감당을 하겠습니다. 다만 저 외에 저 사건 의뢰인이랄까 또 뭐 저 주변의 가족들 저로 인해서 많은 상처를 입었습니다. 제가 그 부분도 모두 감당을 하고 제가 모든 걸 감당하고 그렇게 가겠습니다. 성실히 조사에 임하겠습니다.
하시면 되겠습니다.
예.
자, 풀합시다.